팔월 이십오일 일요일 텃밭은 요로케 강덕입니다. 오늘 아침 여섯 시 반쯤에 도착했고요. 어저께 예, 오후까지 예, 이곳에 이제 그 무심을 자리를 어, 복합비료, 붕사, 토양살충제 등을 넣고 어, 두둑 형성을 최종적으로 해놨어요. 이제 여기다가 아, 비닐 씌워서 어, 씨앗만 이제 예, 직파를 하면 되는데, 어, 이 주 전에 제가 이제 이곳에 그 완숙 퇴비와 스케보토를 넣고서 깊이가를 해놨다가 어, 만 이 주 만에 이제 복합비료 등을 넣고서 이제 제가 두둑 형성을 최종적으로 했죠. 제가 사용한 어, 비료는요, 어, 요 비료를 사용을 했어요. 음, 요 비료는 그저께도 제가 어, 한번 얘기를 했었고요. 어, 야라 밀라라는 어, 제품이고, 어, 질소 인산 가리가 어, 이렇게 들어있고요. 여기다가 미량요소가 철, 아연, 망간, 마그네슘 등이 들어있고, 또 여기다가 어, 제가 이, 이 제품은 역시 야라사 건데, 여기는 이제 칼슘과 어, 그 질소, 어, 붕사 이렇게 들어있는데, 요거는 이제 질소 성분이 조금 더 많아 가지고 어, 여기는 이제 질소 성분이 조금 음, 이렇게 십이 정도로 조금 작다 보니까 어, 두 개를 좀 섞어서 어, 살포를 했어요. 그리고 붕사도 물론 들어있지만 어, 붕사도 조금 적은 듯 해가지고 추가로다가 아, 조금 어, 혼합을 해가지고 어, 뿌려놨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어, 초보자분들이 아직 모르셔가지고 이걸 뭐 퇴비와 어, 이 비료를 듬뿍 주면은 잘 자라는 줄 알고 어, 너무 과하게 십이 량 이상으로 듬뿍듬뿍 주시고 어, 하시는 경향이 있나 봐요. 그러다 보니까 작물이 다 망가져 가지고 어, 다 죽어버리죠. 그래서 시비량을 적절히 예, 하시는 게 좋은데, 여기 보시면은 음, 십이 시기와 십이량이라는 게 딱 정해져 있어요. 이렇게 요걸 정확하게 지켜서 하셔야 되는데 너무 과욕적으로 하시다 보니까 이걸 많이 주면 더 잘 되는 줄 알고 많이 주게 돼요. 그러면은 아, 백 퍼센트 오히려 역효과가 나가지고 작물이 다 죽게 되거든요. 특히 요 붕사, 붕사 이거 절대 어, 시비량 정확하게 지켜서 주셔야 돼요. 어, 요거, 요거 조그만 한 봉지라고 어, 그냥 줬다가는 이거 큰일 납니다. <laughs> 요것도 보면은 어, 시비량이 정확하게 정해져 있어요. 여기 보시면 딱 여기에 맞춰 가지고 주셔야 돼요. 삼, 삼백 평에 삼, 삼백 평에 이렇게 이렇게 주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삼, 삼백 평인데 삼십 평에 이걸 한 봉지 다 주신 분들도 있어요. 그건 그냥 자살행위거든요. 그래서 시비량 정확하게 지키셔 가지고 어, 주시는 게 좋다는 점 말씀을 드려요. 저는 이제 여기에 이제 어, 멀칭을 해서 어, 무, 무 한 육십 개 정도 심을 거고, 저쪽 끝에는 이제 쪽파와 청갓을 심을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심으면 이제 거의 어, 김장 그 채소들은 다 심는 꼴이 되거든요. 어, 요쪽에 이제 어저께 방송 보셨겠지만 저쪽에는 이제 그 김장 배추를 심었죠. 그리고 제가 저거 어, 방, 어, 차광막, 차광막 말이 잘 안 나와. 차광막을 씌워놨어요. 어, 차광막을 씌워 놓으면은 저게 이제, 예, 과다한 볕에 해 가지고 작물들이, 예, 타거나 하는 것을 방지를 할 수가 있고, 또 메뚜기가 들어가지고 쟤들 막 갉아먹거든요. 그래서 메뚜기도 좀 막아, 막아줄 수가 있고 해가지고 어, 차광막을 설치를 해놨어요. 그러면 어, 쟤들이 그 어느 정도 자랄 때까지 요거 계속 씌워 놓거나, 그럼 뭐, 음, 계속 씌워 놔도 상관은 없는데 한 십 일 정도 후에 벗겨주는 게 딱 좋아요. 어느 정도 딱 활착이 됐을 적에, 어, 벗겨주면, 음, 뿌리가 잘 활착이 된 상태에서, 어, 잘 자라줄 거예요. 근데 계속 씌워 놓으면은 애들이 잎이 그 너무 연약하게 자라기 때문에, 예, 조금 문제가 될 수가 있어서 한 십 일 정도 후에 벗겨주는 게, 예, 가장 좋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예, 배추 씨앗 직파를 일부 해놨는데 일부 지금 씨앗이 나오고 있는 것도 있어요.
요, 요, 여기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 어, 저기도 보면 씨앗이 나오고 있는 게 보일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터키 씨앗 직파를 하는 경우에는 요 차광막을 꼭 씌워주는 게 좋아요. 올라오면서 과다한 볕에 의해 가지고 어, 밑에서는 어, 땅 속에서는 멀칭 속에서 열, 열과 그리고 어, 위에서 내리치는 볕 때문에 쟤들이 어, 타서 죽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차광막을 꼭 해주시게 되면 이 씨앗 직파를 해도 충분히 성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